자, 유형건입니다. 자, 이번 9.20 패치가 되고 나서 중국 구축전차가 생겼죠? 그것 때문에 제가 지금 중국 구축전차를 좀 키우고 있는데, 현재 보시고 있는 거는 중국 3tier 구축전차인 M3G FT고요. 승무원 75% 그리고 주포는 스톡 주포인 상태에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일단 뭐 호반 도시고 뭐 구축전차가 있으니까 일단 해야 되는 건 저격이겠죠? 얘 같은 경우에는 open top이기 때문에 방어력도 매우 좀 약한데요.
전차 전진.
근데 그래도 뭐 시야가 3tier 구축전차들 중에서는 그래도 뭐 그냥 중간 정도의 수준이고 나쁘진 않아요. 중간보다 살짝 위겠다. 제가 지금 승무원 75라서 그렇지. 그리고 포도 나쁘지 않아요. 스톡포도 관통력이 80대가 나오기 때문에. 자, 일단 보이죠? 쏴줘야 됩니다.
제대로 한 방 먹였습니다.
뭐 스톡으로도요, 뭐 저격 능력은 충분히 괜찮고요. 네. 이거 만약에 이제 full up에 승무원 100대면 어느 정도 3tier 전투에서 포텐셜은 꽤 내지 않을까 좀 생각을 하고 있어요. 자, 일단 스타트 라인 보시면 7890에 지금 아군이 갈만한 전차가 없죠. 왜냐하면 지금 DW2가 가운데로 왔기 때문이에요. 1, 2번 라인은 아군이 많긴 한데 적군이 B2가 있다 보니까 결국 아마 못 뚫을 거라 예상이 되고요. 이렇게 되면 제가 초반에 할 수 있는 것은 좀 거의 없긴 합니다. 뭐 4, 5번 라인에 적군이 혹여나라도 스팟될 경우 그걸 쏠 수 있는 정도랄까요? 지금 네, 저는 뭐 들어가질 못하거든요. 이거 승무원도 안 좋고 물장이고 해가지고. 네, 그래서 초반에는 할 게 없이 지나갑니다. 아마 이때 제 시야가 쌍안경을 이제 키는 기준으로 아마 370인가 그랬을 거예요. 그러니까 승무원이 100이 되면 좀 더 좋아져. 자, 0번 라인에 지금 아군이 AMX38한테 털리고 있는데 저걸 도와줄 수가 없죠, 저는 지금. 네, 안타까운 이야기죠.
제가 할 수 있는 최선은 저 M3 스튜어트 끊기고 나서 이쪽으로 이제 적군 들어올 때 그걸 제가 쏘지 않고 스팟 해주는 정도가 전부예요. 그게 가장 좀 안전한 방법입니다. 구축전차로서 할 수 있는. 네, 맘 같아선 저 스튜어트는 빼야 돼요. 근데 지금 뭔 일이 일어났나요? 자, 라고랑 커버넌트가 서로 충돌이 됐네요. 서로 낑겼나? 1, 2번 라인에 있었던 적들이죠, 저거. 네, 어우. 예, B2도 터졌네? 저 푸시 들어가겠네요, 저러면. 자, 결국 자 앞에 있었던 스튜어트는 터졌습니다. 일단 현 상황만 봤을 때는 아군이 느낌이 나쁘지 않아 보이네요. 아, 근데 좀 말 끝나자마자 지금 막 터지죠. 얘가 그리고 위장률은 꽤 되는 것 같아요. 이제 앞으로 이제 전투를 보시다 보면 아시겠지만, 네, 위장률 때문에 좀 산 게 있거든요. 네, M38 보이죠? 일단 기다리죠. 중앙에 쏠 아군 많습니다. 자, 이중 스프리라 한 발 쏴줬고요. 그리고 한 발 더 여기는 안 되겠죠? 쏘면 걸리죠. 아군이 막아줍니다. 자, 저는 아마 스팟이 안 됐을 텐데요. 근데 오른쪽에 캐니는 스팟이 됐어요. 네. 네, 그냥 쏴서 그래요, 저는. 자, 아유, 저 멀리 저 대우, 저 물에 빠지는 거. 아이고. 자, 느낌 별로 안 좋습니다. 1번 라인은 공격권이 잃었고요. 중앙에 지금 그런트가 개도를 하는데, 저 개도를 해도 제가 쏠 수 있는 아마, 아, 네, 보이네요. 저렇게 들어왔었네, 제가. 네, 그래도 아무튼 저건 죽은 거죠. 하다못해 저거를 잡아야 되는데. 오케이, 마무리 지었네요. 아, A0 돌직해도 안 되는데, 왜냐면 렌더링 바깥이라서 어차피 지원 못하거든요, 저거? 아이고, 큰일 났다. 저거. 앞으로 가야 되나? 네, 아유, 네네. 저건 좀 늦겠네요. 네, 일단 움직여는 봐야 되는데. 네, 그죠. A0 그냥 터졌죠. 자, 이렇게 되면 아군은 지금 캐리랑 아군 구축전차 3대만 남은 상황입니다. 불리해졌어요. 지금 여기서 중요한 게, 지금 아군 보시면, 지금 1만 클랜에 한국분이 한 분 계시죠? 저분이 맨 처음에 중앙으로 아까 갔었어요. 그걸 봤을 때는 아마 저분이 쌍안경도 있고 승무원이 저보다 더 좋은 환경일 수가 있는데, 네, 저분이 중앙에 갔으면 하는 바람이 있거든요. 네, 그래서 좀 지금 채팅을 치고 있죠, 제가. 네, 말해주니까 바로 오네요.
네. 제가 이쪽에서 수풀로 숨어있는 것 정도는 어차피 시가지 나오고 나서 어차피 볼 수 있는 거니까 상관이 없는데 중앙까지는 그렇게 할 배짱이 없거든요. 자, 아군 캐리는 네, 그냥 혼자 가다가 죽었습니다. 어휴, 근데 또 운 좋게 적군의 섹스는 여기서 침수가 되네요. 자, 아무튼 공격권은 없는 상태죠. 적군 좀 마더 지금 저기까지 들어가는 거 보니까 전 기다려야 되고, M3G FT 저 1만 클랜 분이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더 많이 들어가네요. 네, 덕분에 스팟은 해줬죠. 완전 중앙으로 들어갔어요 지금. 아, 저거 제가 못 끊어주면 죽습니다. 저거 끊어줘야 돼요. 아, 그래도 이 순간이 제일 중요한데 제 사격 실력이 그래도 이때는 좀 맞아주네요. 다행이다. <laughs> 그럼 그렇지. 아유. 네, 아군 저 중앙분이 잡아줬네요. 한 대 맞고. 자, 지금 푸크팍이 여기 있잖아요. 여기 있으면요, 지금 아시다시피 중앙에 있는 아군은 못 쏘고 당연히 접어줘요. 그러니까 제가 가야 돼요. 저거는. 네, 제가 붙어줘야 돼요. 저쪽에 적이 있을 때는 보통 측면에 붙어주면 쏠 수 있거든요. 자, 이거를 옆에서 쏴줘야 됩니다. 자, 보이죠? 아, 근데 아유, 푸크팍 지금 쌍안경이라서 지금 스팟 되나 보네요. 411m인데. 이거 죽으면 안 돼요. 죽으면 나 끝입니다. 어휴, 다행이다. 피했어요. 네. 오케이. 그 사이에 자주포가 작아지고. 아, 이 점은 다행입니다. 만약 내가 끊겼으면 여기서 game over 됐을 수도 있어요. 좀 더 멀리서 했어야 되나? 아, 푸큰팍이라서 안 되려나? 자, 아무튼 이런 상황에도 공격권은 없습니다. 지금 적군은 모르긴 몰라도 다 풀피일 거예요. 네, 저는 아까 있었던 자리로 다시 돌아갑니다. 중앙은 지금 한국분이 봐주시고 계시니까 아마 온다면 시가지 쪽으로 올 가능성이 좀 높아요. 네, 아니면 계곡이나 둘 중 하나예요. 저는 다시 아까 숨었던 곳으로 숨습니다. 아, 네네. 말씀드리자마자 저쪽으로 오는데, 저쪽은, 네, 저 탱크 데스토리라는 분이 혼자서 끝낼 수 있겠네요, 저거는. 네, 저는 어차피 지금 저기까지 들어가서 각이 안 나오는 상황이고요. 아군 M3G가 빼네요. 한국분이 빼네요. 자, 저는 여기 있읍시다. 네, 또 몰라요, 이거. 네, 오케이, 오케이. 처리했습니다. Good shot.
자, 온 다음에 여기로 와요. 여기가 저tier전을 할 때는 꽤 괜찮은 스팟 위치거든요. 고tier 같은 경우에는 약간 좀 더 뒤에서 있다가 바로 벽에 숨으면 되는데, 저tier전은 여기에 있어도 네, 어지간하면 스팟이 잘 안 돼요. 네, 발포만 하면. 일단 보고 있습니다. 자, 스팟 됐죠. 자, 하나. 쏘면 안 돼요. 네, 도움만 칩시다. 네, 둘 스팟. 네, 자, 스팟 안 됐을 거예요. 도움을 요청하고요. 제가 먼저 쏘면 안 돼요, 이거는. 안 걸렸으니까. 자, 오케이. 한 대 맞아주고. 자, 저거 하나, 한 명 이중 스폴 걸렸죠? 이건 쏠 수 있습니다. 오케이. 자, 둘 다 끝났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역전이죠. 이렇게 되면 이제 앞으로 갈 수 있습니다. 뭐 이렇게 되면 이제 뭐 나머지는 끝이에요. 두 배속으로 돌리죠. 뭐 마더가 저 위치에 있었던 걸 봐서 뭐 제가 뭐 시가지로 가다가 제가 끊기더라도 승률이 높고 뭐 어떻게 하더라도 좀 유리한 상황이 됐죠. 만약을 위해서 저는 좀 크게 돌아가고요. 아군 두 명은 그냥 중앙으로 갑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개인적으로 지금 제가 저 티어를 하면서 가장 좀 팀워크가 좋았다고 생각했던 판이었어요. 초중반에 좀 잘 가다가 한번 뒤집힐 뻔했는데, 아군 한국분이 잘 저렇게 딱 봐주지 않았다면 위험했을 것 같은 그런 판이었습니다. 자, 끝났네요. 자, 수고하셨습니다.